됐어. 이건 됐고, 제가 지금 농사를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배 우선 빼. 또 밤 되는데 이거. 밤이 되면 안 되는데. 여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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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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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이 없으니까 심심하죠? 니가 왜 나와? 이놈들을 우선 치워야 돼. 다 가, 가, 다 가, 다 가, 가, 가버려. 니들도 가. 너 한 방, 너 한 방, 너 한 방, 너 한 방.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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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같이 가. 됐어. 여긴 괜찮네. 어, 마침 또 밤이죠. 어, 뭐 하려고 하니까 또 밤이야. 밤에 뭐 못해요. <laughs> 어, 어두워서 못해. 이거 안 보이잖아. 아, 이거, 어, 재료나 한번 볼게요. 만들 수 있는지. 어, 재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어, 쇠뇌교육. 가자, 이제. 가자. 같이 가자. 여기서 돌, 돌, 나무, 집. 돌 이제 없죠. 아, 돌 캐야겠다. 이것밖에 없네, 돌이. 만듭시다, 이거. 다 만들어. 백 개. 좋았어. 백 개 더 만들어. 안 되죠, 이제. 재료가 없어. 야, 이거 가만 서서 만들어야 되네. 이거 큰일 났네. 어, 기다립시다. 대형 작물밭. 그래, 이것도 만들어야 돼. 어, 섬유가 또 없죠. 이러면 섬유도 캐야 되고, 그리고 철제 수도관. 와, 아까워. 교차, 경사, 수직 필요 없고, 수도꼭지. 배도 지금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오늘은 안 할게요. 보자, 분쇄기까지 나 만들 수 있네, 지금. 와, 브론토도 탈 수 있어. 아르젠 탈 수 있어. 아르젠, <laughs> 아르젠 탈 수 있다. 끝났죠, 그럼. 어, 끝났어. 에어컨 필요하고, 이게 뭐냐면요, 이거 모드 아이템이에요. 이것도 그 게임 내에서 제공하는 침대는 쿨 타임이 있잖아요. 한번 사용하면. 근데 이건 쿨 타임이 없는 침대예요. 근데 재료가 꽤 많이 고급진 게 들어가죠. 어, 이거 찍을게요. 냉장고도 이걸 쓸게요. 기본 냉장고는 덩치가 너무 커. 크기가 너무 커요. 어, 이거 쓸게요. 모터보트 지금 만들 수가 있네.
와, 이건 나중에. <laughs> 나중에 합시다, 이건. <laughs> 수통 찍어. 필수. 와, 사십팔 개가 필요해. 수통 하나에. 좋았어. 이걸 만들 수가 있어? 지금? 어, 만들어 쓸게요. 그리고 스쿠버 마스크. 깔끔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거 찍어서 이거 쓸게요. 아니야, 이거 지금 모드 아이템인가? 그거 모르겠어요. 제가 모드를 지금 설치를 여러 개를 해서 잘 모르겠어. 그냥 쓸게요. <laughs> 있는데 써야지. 가로등, 가로등. 좋았어. 그릴 필요해. 아주 좋았어. 전기 지금 찍을까요? 어, engram 포인트 많이 있어. 찍어. 콘센트 수직 필요할 거고, 교차 필요하고, flexible은 필요 없어. 폴리머, 전자장치 됐어. 얘가 또 필요해. Grappling hook. 음, 얘는 모드 아이템이에요. 어, 원래는 이거죠. Grappling hook. 근데 얘는 여러 개 만들어서 계속 써야 되거든요. 얘를 쓸게요. 이거 원래 단발이에요. 한 발. 어, 여러 발 만들어서 들고 다니면서 써야 돼. 근데 얘는 이거 하나만 만들면 여러 번 계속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었나 모르겠어. 오리지널은. 보자, 이제 철제. 그래, 온실이나 필요하죠. 온실 문까지는 필요 없고 벽이랑 천장 이렇게만 우선. 물탱크 필요 없어. 지금은 필요 없어요. 나중엔 저기 어, 후반부 뭐 하나 찍을 때 얘가 필요해. 물탱크를 찍어야 뭘 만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찍을게요. 맥주통 찍어. 이것도 만들게요. 나무수의 꼭지. 근데 제가 이거 모드를 이것도 설치를 했어요. 이거 sap extractor라고 이름이 돼 있는데 어, 이건 기름 먹어, 먹어서 전기로 막, 어, 모터로 쭉쭉 뽑아냅니다. 수액을. 이거 쓸게요. 아주 좋아요. 이거 아크 기본 마비 화살, 그 다음에는 마비 탄약 이렇게 있죠. 마비 탄약 한 단계 상위 단계도 있는데 그건 레벨이 굉장히 높아야 돼요. 근데 이거 마비 화살보다 어, 한 단계씩 좋은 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거 모드 아이템이에요. 이것도 쓰겠습니다. 모드로 생긴 마비약이야. 기본 마비약보다 더 강력한 마비약이에요. 어, 이름이 마취약이네. 저기 재료 보이죠? 마취약 하나에 나코베리 스물다섯 개, 상한 고기 다섯 개가 추가로 들어요. 그럼 얘를 만들 수가 있어. 어, 밸런스도 굉장히 적당해요. 괜찮아요. 이건 쓸만합니다. 흥분제도 써. 화장실 필수죠. 나 근데 포인트 보자. 어, 이건 나중에 집 지을 때 이거 쓸게요. 지금 찍었다가 포인트 없어서 나중에 정작 필요한 거 못 할 수가 있어. 가위 찍어야 되나? 이것도 나중에. 일단 대기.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모드용 아이템을 지금 사용을 할게요. 다 이거 저장고인데 특수 능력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여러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정도면 됐네요.
어, 얘들, 얘들부터 해봅시다. 여기 터가 굉장히 좋거든요. 땅이 굉장히 넓어요. 어, 여기 지금 빛 때문에 반짝반짝거려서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얕은 물이, 어, 굉장히 넓어요. 여기 땅이 이렇게 넓게 있어요. 여기까지 거의, 어, 거의 여기, 여기서 푹 꺼지죠. 어, 이 정도까지 됐어. 이 정도까지 있어요. 여기 땅을 제가 활용을 할 겁니다. 여기 농사 짓기 굉장히 좋거든요. 보자, 각을 잘 재야 돼. 어, 이쯤. 이게 보이나, 이게? 음, 여기 물에 지금 잠기죠. 몇 번 재시도를 해야 될 거예요. 어, 여기쯤이면 딱 되겠다. 여기서 이러면 올라오죠. 아직 안 올라왔어. 두 칸, 세 칸 이러면 올라오지. 어, 찰랑찰랑 올라오죠. 살짝 떴지? 안 떴어. 놔봐. 봐봐 한번. 됐어. 음, 안 잠겼어. 어, 좋았어. 여기서 틀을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할 수가 있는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여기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다. 아, 여기가 한 개야. 그럼 여기서 쭉 가면 어디까지 가? 어, 여, 여기 이 정도까지 돌 주워. 됐다. 이제 보자고요. 음, 야, 한 번에 이거 잘 놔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여기만 확인하면 돼. 여기까지죠. 여기가 한 개야. 그러면 개수를 한번 보자고요. <laughs> 어, 이거 맞추는 이유가요. 이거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지. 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제 기억으론 이게 맞을 거예요. 어, 사 곱하기 사. 어, 이 열여섯 칸이 농사 지으려면 이거 물을 대줘야 되잖아요. 이거 수도꼭지가 있어요. 철제 수도꼭지. 그걸 여기 가운데다가 놔주면, 어, 이게 사 곱하기 사를 커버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칸을 제가 맞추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실수 안 하게 이렇게 사 곱하기 사 됐죠?
가운데 한 줄 띄우자. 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딱 맞아. 와, 미쳤다. 딱 맞다. <laughs> 딱 맞다. 너 비켜봐. 와, 어떻게 이렇게 맞췄어? 근데 잠깐 있어봐요. 나 집을, 집을 여기다 지을 텐데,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집 지을 공간이 돼? 그럼 이럼. <laughs> 이러면 여기가 가운데 통로를 낸다고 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통로가 생겨야 돼. 어, 우선 놔봐. 음, 집이랑 굳이 안 맞아도 되겠죠, 이거. 음, 방향이 굳이 집이랑 맞을 필요는 없겠지. <laughs> 어, 맞으면 좋긴 한데. 근데 그냥 합시다. 여기가 딱 통로가 괜찮네. 어, 여기 통로가 괜찮으니까 다시 확인. 맞죠? 네 칸, 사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사. 어, 맞아. 이걸 한번 확인할게요. 어, 정작 중요한 걸 확인 안 했네. 어, 제가 또 하나 만들게. 또 모드 아이템이에요. 어, 얘, 얘 맞을 거야. 됐어. 목재 섬유 집 지금 바로 만들 수가 있네. 여기 있다. 더 만들 게 있어요. 나무 토대를 또 만들어야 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범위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collect mode가 있죠. <laughs> 어, 여기 작물이 자랐을 때 내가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찍어가면서 저기 인벤토리, 동물 인벤토리 열, 열듯이 그렇게 수확을 해야 되거든요. 어, 나중에 귀찮아서 못해요. 어, 애초에 저는 이거 쓰겠습니다. 얘는 저기 알 줍는 애처럼 자동으로 수확을 해줘요. 보자. 거리를 보자. 거리가 어떻게 돼? 야, 이렇게 커. 되게 크네. 이렇게 크게 지을 수가 있어요. 여기 안에 만약에 내가 작물을 키우고 있다. 어, 저 범위만큼 얘가 수확을 해주는 거예요. 이건 뭐 굳이 볼 필요가 없었네. 되게 크네. 한 줄을 더 띄워도 되겠다. 이러면 어떤 게 이쁠까요? 음, 띄우는 게 이뻐? 딱 붙은 것보단 어, 떨어진 게 이쁘겠네. 떨어뜨려 그럼. 좋았어. 이렇게만 표시를 해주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맞아. 이거는 어, 잘 해야 돼요. 헷갈려. 여기가 한 가운데죠? 어, 박어. 대충, 대충 놔둬. 다음 하나, 둘, 셋.
왜 널 놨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전체 봐봐. 음, 좋았어. 이쪽 저쪽 지금 이제 안 봐도 되죠. 어, 다 들어맞아. 딱 맞았어. 보자고요. 재료를 한번 볼게요. 지금 해 놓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작물을. 돌, 섬유. 어, 안 되겠다. <laughs> 어, 네. 지금 이거 토대만, 말 그대로 토대만 박아 놓은 거예요. 그 물 공사랑 그 작물 밭 공사 이런 건 나중에 제가 이거 자원을 좀 캐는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섬유가 지금 되게 부족하죠. 또 한번 노가다를 해서 다음번에 이거 완성을 시킬게요. 네, 그럼 저기 가자. 여기가 너무 좋아. 어, 야, 되게 이쁘네. 너 내 공룡이지, 너? 봐봐. 야생이야, 이십육. 아유, 못 움직여. 와, 여기도 있다. 도둑갈매기 미쳤다. 잠깐. 와, 저 미쳤어. 저놈이 저기 왜 있어? 죽어, 진짜 너. 어어어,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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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미쳤나봐. 살렸어요, 다행히. 어, 얘들 왜 이러지? 다 피한다. 이것도 피해봐라. 피했어. 돌아오는 놈 맞춰야 돼. 여기. 하, 진정하고. 맞아. 좋았어. 가, 자식들아, 가. 좀 가. 가. 가라고. 오, 얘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어. 난리가 났어. 안 죽었어. 죽어. 얘 또 어디까지 갔어? 수박, 수박이 어디 갔어 또. 와, 저기까지 갔다 또. 이상하죠, 이놈. 이놈 진짜 이상해. 얼른 와. 야, 이거 지붕 만들어야겠네. <laughs> 와, 지붕 만들어야겠다. 어. 나중에 저 온실벽 그거 하나 만들어 둬야겠다. 속도가 좀 부족하니까. 아니야, 제작 기술 올려. 이러면 되겠다. <laughs> 야. 아, 네. 그러면 오늘 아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노가다가 끝나는 대로 저기 농장이랑 집이랑 네, 제작을 할게요.
안녕. 어, 뒤집어 써. 이걸 왜 벗어? 써. 다음에 봐요.